지난 이십삼 일 입춘을 맞아 광흥당에서 입춘축 게첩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마포구 햇빛센터는 임산부와 영유아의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돕는 영양플러스 사업을 운영하고 연중 신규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지난 삼십일 일 노인 맞춤 돌봄 수행 인력의 효과적인 업무 수행을 위한 역량 강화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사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어제가 바로 봄이 시작된다는 입춘이었죠. 입춘을 맞아 마포구에선 우리의 전통문화인 입춘축 게첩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봄이 온 것을 기리며 축하와 기원을 담은 글을 게첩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삼 일 마포구 광흥당에서 입춘축 게첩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마포문화원에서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해 마포문화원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입춘축 게첩이란 입춘날 봄이 온 것을 기리어 축하하거나 기원하는 내용을 글로 적어 대문이나 기둥 등에 걸거나 붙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이번 행사와 함께 마포구 곳곳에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마포구 햇빛센터는 임산부와 영유아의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돕는 영양플러스 사업을 운영합니다. 마포구 햇빛센터는 영양플러스 사업의 연중 신규 대상자를 모집하는데요. 선정된 대상자는 매월 햇빛센터의 체계적인 교육과 상담으로 영양관리를 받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 햇빛센터는 임산부와 영유아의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돕는 영양플러스 사업을 운영하고 연중 신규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마포구 내 거주하는 기준 중위소득 팔십 퍼센트 이하의 임산부와 출산 수유부, 만 육 세까지의 영유아입니다. 또한 빈혈이나 저체중, 성장부진, 영양섭취 부족 등 위험 요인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영양플러스 사업에 선정된 대상자는 매월 햇빛센터의 체계적인 교육과 상담으로 영양관리를 받고 분유와 쌀, 감자, 달걀, 미역 등 식품을 지원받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유선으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마포구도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수행 인력의 효과적인 업무 수행을 위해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삼십일 일 마포중앙도서관 육 층 세미나실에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수행인력 역량 강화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마포 노인복지센터의 주관으로 열린 이번 행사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비롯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수행인력 백사십삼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교육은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순덕기 교수가 수행인력의 직업윤리 및 역량 강화 교육을, 최은미 교수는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강의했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어르신들이 향상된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길 기대합니다.
지난 일 일 화재가 발생한 국립한글박물관의 소장 유물이 모두 다른 박물관으로 옮겨집니다. 국립한글박물관에 따르면 현재 일 층 수장고에 남아있는 유물 팔만 구천여 점을 국립중앙박물관과 국립민속박물관으로 분산해 이송할 예정입니다. 이를 모두 옮기는 데는 한 달가량 소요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이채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